안녕하세요. 오늘은 모델Y 추가 할인 보조금과 선주문 재고차 안내 드리겠습니다. 테슬라는 할인이 없다고들 생각하시는데 그렇지도 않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재고들은 국고 보조금이 추가된 할인 재고들이며 실제 견적까지 저렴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런 재고들을 출고하시니 영상 끝까지 보시고 재고 및 견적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모델 Y는 신차 가격이 300만원 인하되어 이전보다 저렴하게 구매 가능합니다. 테슬라는 현재 진행 가능한 캐피탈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 외 다른 캐피탈로 진행하게 되면 금리가 엄청 비싸거나 출고하는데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테슬라 전용 캐피탈을 이용하셔야 금리도 저렴하게 적용받고 추가 할인이나 빠른 출고까지 가능합니다. 저희 업체는 테슬라 전용 캐피탈만을 취급하여 안내드리기 때문에 다른 곳보다 경쟁력 있는 견적을 제공해드릴 수 있으니 믿고 문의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전기차를 렌트리스로 진행하는 경우 추가 보조금이 지급되고 견적 조건에 따라서 금리도 저렴하니 할부, 렌트, 리스 세 가지 비교해보시고 그중 가장 저렴한 걸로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보시는 재고 리스트는 선구매 재고 물량입니다. 이 재고들은 실시간으로 변동되기 때문에 참고용으로만 봐주시고요. 캐피탈에서 계속 재고는 추가되고 취소차 재고들도 많이 들어오니 빠른 출고 원하시는 분들은 문의주시면 안내 드리겠습니다. 재고별로 출고 일정이 다르기 때문에 원하시는 모델이 무엇인지, 캐피탈에서 가지고 있는 재고가 어떤 것인지에 따라 출고 기간은 다르게 적용될 예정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테슬라는 어떤 캐피탈을 쓴지에 따라서 출고 가능한 재고와 금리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테슬라 전용 견적이 가능한 캐피탈로 저렴하게 출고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문의 남겨주시면 저희 담당자가 연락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